안녕하세요. 호랭이굴의 셰프 만냥입니다. 오늘은 설날을 맞아 고양이들의 최애 간식 중 하나인 츄르를 가지고 떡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떡이 될 츄르가 액체이므로 한천을 이용하여 츄르 젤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한천으로 만든 젤리는 한천의 양이 부족하면 질척질척한 바이오 해저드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측량을 위해 저울 위에 그릇을 올린 후 0점을 맞춥니다. 츄르 4개를 그릇에 쭈악쭈악 짜 넣어줍니다. 100g을 만들어야 한천의 양을 계산하기 쉽고 물이 들어가야 끓일 때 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으므로 나머지 분량을 물로 채워 100g을 만듭니다. 다 넣었다면 한천 2g을 넣어 모두 102g을 만들어줍니다. 이것을 잘 휘저어 섞어줍니다. 타지 않게 살살 저어주면서 냄비에서 바글바글 끓여줍니다. 끓기 시작한 후에는 온도를 좀 낮춰서 타는 것을 방지합니다. 한 소끔 끓였다면 불을 끕니다. 그리고 굳기 전에 빨리 틀에 부어줍니다. 만약 금방 몽글거린다면 한천이 너무 많이 들어간 겁니다. 그런 경우 모양은 똥망이니 그냥 대충 해서 다음에 애들 주고 빨리 새로 만듭시다. 실리콘 틀이 젤리를 떼어낼 때 매우 편하지만 이 틀이 없는 분은 칼을 틈새로 밀어넣어 도려내듯 떼어내시면 됩니다. 다만 되도록 열에 안전한 틀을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부어진 틀을 냉장고에 넣어 잠시 식혀둡니다. 양이 작아서인지 금방 굳었습니다. 꺼내보니 탱글한 츄르 젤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이것을 적당히 자르고 그릇에 적당히 분배합니다. 여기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국물을 넣어 떡국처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탱글탱글 촉촉해 보이는 츄르 떡국으로 고양이들도 집사와 함께 설 기분을 낼 수 있답니다. 그럼 올해 두 번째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누나 해봐. 음.